정말 문의가 많은 저의 데일리 액세서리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이 년간 매일 끼고 다니는 은팔찌. 요거는 소세지 볼과 둥근 볼이 믹스된 디자인인데요. 그래서 심플하지만 은은하게 멋이 나고 밋밋한 룩에 포인트가 돼서 사계절 저희 문신템입니다. 두 번째, 팔찌와 같은 디자인의 반지와 목걸이. 이건 제가 정보를 공유하면서 팔찌 홍보가 자연스레 되다 보니 사장님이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 마음에 들어서 요즘 잘 끼고 다니는 조합입니다. 목걸이는 되게 묵직하게 중량이 많이 들어가서 실물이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세 번째, 로마링. 보니까 저는 이렇게 심플하면서 유니크한 디자인을 좋아하나 봐요. 얘도 은은하게 시크하고 멋있는 스타일이라 제 최애 반지입니다. 네 번째, 실버 스퀘어 시계. 이 시계는 정말 문의가 몇백 개는 왔었는데요. 로즈몽 제품이고 깔끔한 클래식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다 잘 어울려요. 이건 면세점에서 남편이 선물로 사준 첫 시계인데 이미 뽕 다 뽑았다 싶을 정도로 사계절 잘 끼고 다닙니다. 다섯 번째, 스퀘어 귀걸이. 이건 이렇게 세트로 파는데 만 육천 원대라 가성비 최고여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. 일 년 정도 쓰니까 고장이 났는데 저는 다시 재구매해서 특히 가을 겨울에 잘 쓰고 있습니다.